안녕하세요, 향림인 여러분. 시험 기간으로 인한 휴방 때문에 10월 6일을 마지막으로 20일 만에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코너 개편으로 인해 오늘 하루 동그라미 서점은 김유민 아나운서 대신 저 오서영 아나운서가 진행합니다. 모두들 시험 준비하시느라 많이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는 시험 걱정은 덜고 한 주 정도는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읽을 사연이 담긴 책은 무슨 내용일까요?
당신을 사랑한다 했잖아요. 안 들려요. 왜 못 들은 척해요.
첫 곡으로 선우정아의 구애 듣고 코너에서 만나요.
당신을 바라보는 내 눈빛 알잖아요. 안 보여요. 왜 못 본 척하냐고요. 난 언제나 그랬어. 당신만 쭉 바라봤어. 넌 언제 그랬냐 역정을 내겠지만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당최 모르겠어서 이렇게 저렇게 꾸며보느라 우스운 꼴이지만 사랑받고 싶어요. 더 많이 많이 Love you loose한 그 말도 너에게는 평생 듣고 싶어. 자꾸 듣고 싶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언제까지. I wanna hold on to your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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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언제나 불렀어. 당신을 위해 노래했어. 네가 언제 그랬냐 의아해하겠지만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당최 모르겠어서 이런저런 노래 별의별 노래를 다 불러봤지만 사랑받고 싶어요. 더 많이 많이 Love you 루즈한 그 말도 너에게는 평생 듣고 싶어. 자꾸 듣고 싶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언제까지 당신을 사랑해 누구보다 더. I love you 루즈한 그 말도 너에게는 평생 해주고 싶어. 자꾸 하고 싶어. 알아주지 않아도 난요 포기 안 해.
첫 곡으로 들려드린 선우정아의 구애는 잘 들으셨나요? 라디오가 방영되는 시간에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다면 에브리타임 언론사 게시판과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글을 남겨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기프티콘도 받을 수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동그라미 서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의도로 만들어졌는데요. 매주 첫 번째 코너에선 재밌는 누군가의 이야기책을 읽고 이에 대해 두 번째 코너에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는 추억이 담긴 이야기책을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10년 또는 20년 전에 무얼 하며 시간을 보내셨나요? 저는 그때 당시 유행하던 만화를 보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한땐 파워레인저 매직포스에 빠져 롯데리아를 자주 갔어요. 어린이 세트를 먹으면 주는 피규어를 모으기 위해서였죠. 파워레인저 시리즈는 정말 많이 나왔고 그만큼 많이 봤었는데 전 어릴 적 추억 때문인지는 몰라도 파워레인저 매직포스만 유독 기억에 오래 남더라고요. 또 한때는 프리큐어, 꿈빛 파티시에, 피치피치 피치 등 여러 만화 영화도 정말 많이 봤었어요.
그땐 코디북, 스티커북이 유행할 때라 피치피치 피치나 캐릭캐릭 체인지와 같은 만화 캐릭터 주인공의 스티커를 엄청 사 모으기도 했죠. 스티커북 가격도 다이어리만큼이나 비쌌는데 그곳에 붙일 스티커도 사야 해서 거기에 용돈을 다 썼던 기억도 나네요. 여러분의 어린 시절은 어땠나요? 옛날 생각을 떠올려 보니 유치했다는 생각은 들지만 뭔가 그리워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조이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에 이어 윤지영의 언젠가 너와 나 듣고 코너 2부에서 만나요.
때로는 물처럼 때로는 불처럼 진심으로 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면 좋겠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사랑에도 연습은 있는 거기에 아주 조그만 일에도 신경을 써주는 사랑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면 좋겠어. 한 번쯤은 시련에 울었었던 눈이 고운 사람 품에 안겨서 뜨겁게 위로받고 싶어. 혼자임에 지쳤던 내 모든 걸 손이 고운 사람에게 맡긴 채 외로움을 잊을 수 있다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만남 그 자체에 연연하기보다 한 번을 만나더라도 그때 분위기에 최선을 다하려는 사람이라면 좋겠어. 나에겐 아픈 상처가 있는데 과거가 없는 사람은 부담스러워. 한 번쯤은 시련에 울었었던 눈이 고운 사람 품에 안겨서 뜨겁게 위로받고 싶어 혼자임에 지쳤던 내 모든 걸 손이 고운 사람에게 맡긴 채 외로움을 잊을 수 있다면. 겨울이라 날씨가 추웠을까 팔짱 끼는 연인들의 모습에 나의 눈이
언젠가 너와 나 중에 누굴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너를 고르고 멀리 떠날래. 그런 나를 이해해줄까? 딱히 도망가는 건 아닌데 그냥 그런 나라고 기억해도 돼. 사랑했던 건 다시 못 보겠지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거야. 내 마음을 모두 다 말해줄 순 없나 봐. 오래 기억될 무얼 남겨줄게.
언젠가 너와 나 중에 누가 멈춰서야 한다면 나는 잡은 손을 놓고선 숨을래. 그런 내가 미워 보일까? 미안한 맘이 없진 않은데 그냥 그런 나라고 기억해도 돼. 사랑했던 건 다시 못 보겠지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거야. 내 마음을 모두 다 말해줄 순 없나 봐. 오래 기억될 무얼 남겨줄게.
사랑했던 건 다시 못 보겠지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거야. 내 마음을 모두 다.
누군가의 이야기 책을 읽고 우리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갈 두 번째 코너, 우리의 이야기 시작할게요. 여러분의 어린 시절은 어땠나요? 저도 어릴 때 사연 보내주신 분처럼 만화를 보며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유행했던 또는 즐겨봤던 만화들이 정말 많았죠. 성별을 불문하고 한 번쯤은 봤을 법한 만화인 도라에몽, 짱구는 못 말려 등도 있었고 프리큐어, 슈가슈가룬, 달빛천사 등 정말 많은 만화들이 방영됐던 것 같아요. 저도 어릴 적에 만화를 자주 봤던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캐릭캐릭 체인지라는 만화를 굉장히 좋아했답니다. 스티커도 많이 샀었고 마음의 알 스탬프 등 여러 캐릭터 상품이 집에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어릴 적에도 만화를 좋아했어서 그런지 요즘에도 종종 만화를 보는 것 같은데요. 네이버나 다음과 같은 플랫폼에서 웹툰을 보기도 하고 가끔 옛날에 보던 만화도 다시 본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도 만화를 좀 봤었어요. 제2외국어로 일본어를 배우다가 자연스럽게 일본 만화나 예능 등에도 관심을 가지곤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일본어 성적이 높았던 이유가 일본 만화나 예능을 많이 봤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와 관련된 일화로 만화로 일본어를 배운 사람들은 너 나의 무엇이 되어라 같은 말은 바로 나오지만 이물 무료인가요? 라는 말은 바로 나오지 않는다는 일화가 생각이 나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친구들과 혹은 가족들과 어릴 적에 봤던 만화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친구들과 얘기 나눠볼 예정인데요. 새소년의 긴 꿈 듣고 코너 마칠게요.
수상한 밤들이 계속되던 날, 언젠가부터 나는 좀 달라졌다. 빛바래간 내 웃음이 눈치 없이 삐져나올 때 푸른 바람이 그쳐 잠잠한 날, 언젠가부터 나는 좀 달라졌다. 내 안에 숨은 맘이 너를 조금씩 궁금해할 때 I want to shoot a movie with you. Hold your hand and walk on fire with you. Why am I blooming when I look at you? I can change the world to be with you. So take my hand, walk on fire with you. Oh yeah. 거짓말 같은 하루를 흘려내고 너를 내게로 끌어안을 때면 참 이상해. 난 조금 더 시간을 잡아두고 싶어.
Oh, I want to shoot a movie with you. Hold your hand and walk on fire with you. Why am I blooming when I look at you? Walk and change the world to be with you. So take my hand, walk on fire with you. Oh yeah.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낮아짐에 따라 대면을 하는 수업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캠퍼스에 활기가 띠는 것 같아요. 조만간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시간이나 행사가 생겨서 소통하는 기회를 갖는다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만날 날을 고대하며 지금까지 동그라미 서점 함께한 스태프들 소개할게요. 제작과 AD의 유인선, 기술의 이민재, 그리고 진행의 저 오서영이었습니다. 코스믹보이 Can I Love에 이어서 너드커넥션의 좋은 밤 좋은 꿈 듣고 오늘 동그라미 서점 마칠게요.
You think you could like me?
Can I cosmic?
오늘 너의 입술에 어떤 향을 남길지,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알고 싶게 만들지. 숨기지는 않아요. 다른 의도는 없고 감각 속에 몸을 맡겨. 잠을 자고 눈을 뜨고 마주치는 너의 환상. And I pick up answer. 한 발자국 뒤에 서서 잊혀지지 않을 장면, 깨고 싶지 않은 침묵, 가본 적이 없는 거리.
오해할까 봐 말하는데 괜찮냐고 안 물어도 돼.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웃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너희들의 얼굴들은 왜 내가 불행하다고만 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웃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웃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너는 그냥 지나가. 아니 그냥 스쳐가. 우리 어떤 사이였는지 난 잘 모르겠지만 너는 그냥 지나가. 아니 그냥 스쳐가. 우리 어떤 사이였는지 난 잘 모르겠지만
So look at me with your eyes. 걱정 마, 난 괜찮아. 많고 많은 그림자 중에 그저 하나일 뿐이야. 너와 난 똑같아. You will be the same. 웃음 속엔 짙은 이야기를 품은 결말 속에 나를 던져놔. Close to you, close to you. 너희들의 얼굴들은 왜 내가 불행하다고만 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웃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너는 그냥 지나가. 아니 그냥 스쳐가. 우리 어떤 사이였는지 난 잘 모르겠지만.
저 많은 별을 다 세어보아도 그대 맘은 헤아릴 수 없어요. 그대의 부서진 마음 조각들이 차갑게 흩어져 있는 탓에 그댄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좋은 꿈 안녕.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10월의 서늘한 공기 속에도 장미향을 난 느낄 수가 있죠. 5월 어느 날에 피었던 빨갛던 밤을 기억하거든요. 그댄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만 이름 모를 어떤 꽃말처럼 그대 곁에 남아있을게요.
난 우리가 정말 친한 친구 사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넌 그냥 날 대학에서만 만나는 친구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걸까? 우리 평소에 밥도 매일 같이 먹고 수업 시간에 항상 붙어 다녔는데 넌 방학이 시작되는 동시에 아무 연락도 없다가 개강하기 전에 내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더라. 나 혼자서만 널 진심으로 대했던 걸까? 여러분도 나와 친구의 진심이 달라 슬펐던 경험이 있나요? 그럼 에브리타임 언론사 게시판을 통해 사연을 보내주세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이용해도 된답니다. 사연에 당첨돼서 기프티콘도 받아보는 건 어때요?
이어서 SUB 뉴스가 방송되겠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우리 대학 도서관에선 광주 전남 지역 대학 도서관 네트워크 프로그램인 테마도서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전시 기간은 오는 30일까지며 전시 장소는 도서관 자료관 1층 로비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술정보 운영팀 750-5003, 750-5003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교육혁신본부에서 2020년 가을교양교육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신청기간은 다음 달 3일까지며 구글폼을 이용한 온라인 신청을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육혁신본부 750-5310, 750-5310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대학 일자리센터에선 누가 누가 잘 알고 있나 청년고용 지원 정책 퀴즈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참여 기간은 다음 달 22일까지며 퀴즈 참여는 향림통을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학 일자리센터 750-5035, 750-5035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오서영이었습니다.